첫 번째, 꾸준하게 오랫동안 성과 있는. 남학생하고 여학생 상관없이 굉장히 인기 있는 전공이에요. 유펜 와튼. 유펜 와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영대학교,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뭐 1등 유펜 와튼 후에서는 2등은 이제 MIT 슬론. 유펜 와튼을 꿈꾸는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학생이 비즈니스 전공으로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어떤 활동을 해야 되냐 이런 질문도 제가 꽤 많이 받는데, 우선 이 학생 걸 한번 보죠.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이런 활동을 하면서 이제 유펜 와튼에 이제 입학한 케이스인데, 보시면 알겠지만 어떤 게 보이시나요? 우리 흔히 알고 있는 학부모님들이 많이 하고 있는 뭐 돈을 이제 뭐 모금해가지고 뭐 불우한 학생들한테 기부하고, 제가 말씀드린 이 틀에서는 많이 안 벗어나세요. 근데 이 학생은 어떤 활동에서 이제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. 첫 번째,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장 큰 게 laptop lending 프로그램을 아예 개설을 했어요. 그리고 이게 만들었다는 게 실제 오클랜드에 있는 그 주 도시에 있는 public library랑 제휴까지 한 케이스예요. 이것만 하더라도 학생에 대한 그 진취적인 사고방식하고 큰 비전, 그리고 여기에 들어갔던 수많은 역경, 고난, 그 challenge. 보시면 알겠지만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laptop lending 프로그램에는 성과물이에요. 첫 번째, 꾸준하게 오랫동안 성과 있는. 그 이 학생은 가장 어렸던 세 번째 분이에요. 성과 있는 부분을 잘 마무리한 케이스예요. 자기의 지역에 살면서 이거는 나의 legacy고 내가 없더라도 이 프로그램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. 참고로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쉽게 시작했어요. 보통 컴퓨터 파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래되면 이제 버리고 그 없애는 부분인데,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에 있는 하나 이제 recycle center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대대적으로 홍보를 해가지고 버릴 바에는 저희들한테 주세요. 팀원들이 그런 부품들을 전부 다 조립을 해가지고 새로운 컴퓨터를 만들어 가지고 정말로 컴퓨터가 부족한 그 지역 환경, underprivileged 그런 학생들한테 무료로 제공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신선한 프로그램을 만들었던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처음만 보더라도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많은 한국 분이 생각하시는 사고방식이에요. 근데 이 학생은 그걸 넘어가지고 그것도 단순하게 돈이 아니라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성공한 케이스고, 세 번째는 이제 거의 99% 학생들이 없는 성과예요. 물론 가끔 학부모님이 얘기하세요. 다문화 센터에 기부했습니다. 100만 원의 돈을 어머니 강조를 하시면서 이만큼 성과를 했다는 부분인데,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쪽에서 랩탑을 제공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. 여기서 이 학생이 어떻게 보면 자기의 전공, 하고 싶은 와튼하고 passion project를 잘 결합한 그런 성공적인 케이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역시 여기서 키워드 보시면 알겠지만 네 번째 게 어떤 키워드가 보이나요? Hosting a workshop for the young aspiring youth pertaining to computer hardware and social impact. 이 단어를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. Social issue, social impact. 맨 끝에는 supports viable community. 이것도 하나의 핵심적인 키 단어이고요. 그래서 적절하게 여러 가지 키워드가 섞여 있는, 또 하나가 social impact, 그리고 community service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학교에 대한 리더십이 없더라도 어느 정도 이 두 개 활동으로 이제 완화할 수가 있어가지고 좋은 공대 프로그램에 입학할 수 있다는.